네, 이번에는 Photoscape를 이용해서 개체 삽입하는 방법, 그 다음에 분할하는 방법, 이어붙이기 방법, 또 페이지로 꾸미는 방법, 마지막으로 Animated GIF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 Animated GIF는 잠깐 보면은 이렇게 그 Animated GIF는 원래 그림이에요. 그림인데 이렇게 움직이는 그림이라고 볼 수 있죠. 이게 Animated GIF인데 이것을 어떻게 만드는지 직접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체 삽입하기가 무엇인가? 개체 삽입하기는 뭐 안내드렸던 이거와 비슷해요. 요거와 비슷한데 차이점은 그림을 불러오는 그것보다 다른 다양한 것들을 불러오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걸 가지고 안내를 해볼게요. 여기 개체에 들어가서 아까는 그림을 불러왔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여기 아이콘들을 불러와 볼게요. 아이콘에 이렇게 종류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분장 아이템 중에서 선글라스를 내가 한번 불러오고 싶어요. 확인한 다음에 해당 선글라스를 방향을 회전시키고 그 다음에 위치를 맞추어서 이렇게 해당되는 이미지를 바꿔볼 수도 있고요. 또는 뭐 다른, 예를 들면은 하트 모양 중에 원하는 모양을 골라 가지고 해당 하트를 이미지의 특정 부분에다가 위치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도 물론 크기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회전도 물론 가능하고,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게 개체 삽입입니다. 물론 이 개체 중에서 여기 풍선도움말의 종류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여러 풍선도움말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풍선도움말을 선택을 하고요. 선택한 다음에 들어가는 내용에는 여기 풍선도움말이야 이렇게 내용을 입력하고요. 지금 이제 글자가 이렇게 24포인트인데 벗어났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다른 글꼴로 바꿀 수도 있고요. 또 글자 사이즈도 당연히 바꿀 수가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말풍선의 투명도를 조절하면 지금 저 뒤에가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요 말풍선의 투명도를 조절하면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지금 이 경우에는 이 말풍선 꼬리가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 상하로 뒤집어 볼까요? 지금 뒤집혔죠? 방향이 맞춰졌죠? 그리고 확인한 다음에 적당한 위치와 회전과 크기 등을 조절하면 말풍선도 붙일 수 있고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개체에 있는 다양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붙여보는 그런 실습을 해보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분할하기 기능이 있어요. 분할하기라는 것은 사진을 나누는 것인데, 예를 들어서 이거 가지고 분할하기를 한번 시도해 볼게요. 분할하기를 하려면은 이 Photoscape 메뉴 중에 이렇게 사진 분할로 돌아가야 돼요. 여기 Photoscape 누른 다음에 사진 분할 가서 여기다가 원하는 이미지를 추가해 붙여야 됩니다. 뭐 여기 사진 샘플 중에서 하나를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수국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지금 점선이 보이죠? 이렇게 분할한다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칸이 3개, 줄수가 3개 있기 때문에. 또는 이것을 뭐 2개, 칸을 2개면 2개, 3개, 또는 늘려서 4개, 3개 이런 식으로 분할을 하는 겁니다. 또는 가로, 세로를 픽셀로 사이즈를 줘서 몇 픽셀씩, 예를 들어서 여기를 400픽셀 하면은 400, 400 끝에 남은 건 남은 것만, 이런 식으로 분할할 수도 있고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분할을 할 개수를 정하고 나서 분할 이렇게 누르면 어디에 저장할 건지 물어봐요. 그래서 저장하는 방법은 앞에서 안내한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사진이 9장, 지금의 경우에는 가로 세로 3세트 했기 때문에 총 9장으로 나뉘어서 저장되게 됩니다. 그것이 사진 분할입니다. 그 다음에 이어붙이기 기능은 여기 이어붙이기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 이어붙이기, 어떤 걸 이용해도 상관없어요. 이어붙이기 이렇게 가면 아까 한번 잠깐 봤죠. 지금 두 장의 경우에 아래 위로 이렇게 이어붙였죠. 여기 두 장을 더 추가해 볼까요? 이 사진을 넣고, 또는 요경치 사진 하나 더 넣어보죠. 네 장이 됐어요. 이 네 장을 지금은 밑으로 쫙 붙인 거잖아요. 그래서 결과물을 이렇게 네 장이 한 장으로 붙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는 이것을 옆으로 하면은 사진이 이렇게 옆으로 네 장이 나란히 붙게 되는 거예요. 또는 바둑판 네 장이니까 바둑판으로 붙이게 되면은 지금 아래 위로 두 장, 그 다음에 좌우로 두 장. 그래서 이거 역시 저장하면은 네 장의 이미지가 이어붙은 상태로 한 장의 이미지로 저장이 되게 되는 거죠. 홈페이지 이런 방문해 보면은 길게 여러 이미지가 붙어 있거나 그럴 경우는 지금 같은 방법을 쓰면 훨씬 간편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페이지로 꾸미기라는 것은 어떤 기능이냐면요.
페이지로 꾸미려면 요 페이지 메뉴를 가야 돼요. 보면 이렇게 틀들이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그 모양들이 있는데 이 중에 자기가 원하는 틀을 고르는 것이 우선 할 일이죠. 그래서 원하는 틀을 고른 다음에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랐으면 지금 사진을 5장 둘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진을 여기 그냥 네이처 중에서 한번 끌어다 볼게요. 그래서 요걸 가운데 두고, 그럼 이게 지금 점선 바깥에 나오는 게 이 사진의 어느 부분을 나타나게 할지 이렇게 스크롤해서 자기가 정하는 겁니다. 그 다음 사진은 또 뭐 이 위에다 두고, 이거 역시 똑같이 정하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마지막 다섯 번째, 이런 식으로 5장의 사진을 마치 틀에 둔 것처럼 하죠. 그래서 이 사진과 사진 경계 같은 것도 자기가 원하는 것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배경에 희게 나타나는 부분도 바꿀 수가 있고요. 액자 적용할 수 있고요. 필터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면 이것이 바로 페이지로 꾸미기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Animated GIF를 안내를 드릴게요. 움직이는 그림은 여기 GIF 애니메이션으로 갑니다. 그리고 역시 내가 가지고 있는 사진 중에 원하는 사진을 이쪽으로 우선 불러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뭐 5장만 가지고 만들어 보죠. 그래서 이 5장을, 여기서부터 5장을 할까요? 자, 이렇게 3장, 4장, 5장을 저기 불러다가, 자, 요 5장의 사진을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만들려고 그래요. 지금 보듯이 이렇게 Animated GIF 할 때는 가급적이면 사진들을 미리 통일시켜 놓는 게 좋습니다. 지금 보면은 흰 부분이 나타나는 것은 이 사진들의 크기가 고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사진 크기 하는 방법은 이미 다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사진을 크기를 가로 세로 크기를 통일한 다음에 이렇게 불러옵니다. 지금 보듯이 0.5초마다 사진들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주로 정해줄 일은 바뀌는 모습이 지금처럼 바뀌게 하고 싶으느냐, 아니면 전환 효과를 여기 보면은 위로 전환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또는 뭐 배경색으로 전환 해갖고 배경색으로 바꾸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뭐 검은색으로 전환하면 검은색으로 갖다 돌아오는 방법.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또 하나 바꿔줄 일은 표시 시간. 저게 표시 시간이 지금 100분의 1초, 50이니까 100분의 50이니까 0.5초마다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숫자를 1초마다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100으로 입력해주면 이제는 바뀌는 시간이 1초마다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처럼 여기서 바꿔주면 전체가 다 바뀌는 거예요. 그런데 특정 사진만, 예를 들어서 요 사진만큼은 바뀔 때 나는 얘만은 왼쪽으로 전환이 아니고 그냥 위로 전환시키고 싶다. 그러면 그 사진이 나타날 때 보면은 두 번째 사진이죠. 마지막 요건 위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각 사진마다 전환 효과라든지 또는 시간 역시 표시 시간 변경해서 해당 사진만 시간을 변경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물을 저장하면 돼요. 그냥 표시 시간을 원래대로 50 정도로 한 다음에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요건 특이하니까 저장한 다음에 어떻게 확인하는지 저장 눌러서 뭐 계속할까요? 예 한 다음에 사진이라는 방 안에 AnyGIF로 그냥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하고 나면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것은 AnyGIF라는 방으로 가보면, 자, 사진에 여기 AnyGIF라는 이름으로 네이처에 들어갔을까요? 어디에 저장을 했죠? 우리가 AnyGIF 네이처, 아, 여기 있네요. AnyGIF. 이거를 이렇게 열어보면 이게 제대로 애니메이션이 된 것인지 안 된 것인지 여러분들이 확인하는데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지금 제대로 빨리 안 보이고 그러죠. 그래서 이런 경우 좋은 방법은 파워포인트에 해당되는 사진을 불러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 그림해서 요 안에 네이처 안에 AnyGIF 요거였죠. 삽입 하면은 사진을 이렇게 불러올 수가 있죠. 그런 다음에 저장할 때 사이즈에 따라 그 결과는 어디서 볼 수 있냐면은 그 결과는 슬라이드 쇼에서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드 쇼 해보면 결과 파일이 이렇게 animate 된 GIF 파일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직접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